타르란 석유 원유의 휘발 성분이 날아가고 남은 찌꺼기를 말합니다. 타르라고 하면 보통 담배의 유해물질 정도로 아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타르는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먹는 식품에 있습니다. 황색 몇 호, 청색 몇 호와 같은 색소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러한 색소가 바로 타르 색소입니다. 타르 색소는 값이 싸고 색깔을 내기가 쉬워서 오랫동안 자주 사용되어 왔습니다. 국내에서 사용이 허가되고 있는 식용 색소는 적색 이 호, 황색 사 호를 포함한 아홉 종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적색 이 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적색 이 호는 발암 가능성 때문에 미국에서는 사용이 전면 금지되었지만 우리나라 식약청은 면, 단무지, 두유 등 사십칠 개 품목에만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색 이 호는 동물 실험 결과 암세포를 만들고 태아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완전히 사용을 금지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타르 색소 이름 뒤에 알루미늄 레이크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색소는 일반 타르 색소의 변색을 방지하고 기름에 잘 녹게 하기 위한 알루미늄 성분을 결합해서 만든 것입니다. 이는 체내에 알루미늄 축적이라는 또 다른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타르 색소는 어린이들이 즐겨 먹는 식품에서 더 자주 발견됩니다. 정크푸드, 청량음료, 육가공식품, 수입식품 등이 그 예입니다. 합성 식용색소를 섭취한 아동의 경우 각종 과민 반응 및 행동장애를 나타낼 위험성이 증가할 수 있다는 보고서가 공개되었으며 미국 소아과 학회는 합성 착색료가 에이디에이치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를 야기할 위험이 있으므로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했습니다. 코치닐 색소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부분 들어있습니다. 좋지 않다고 알려진 타르 색소보다는 천연물질로 만들어진 코치닐 색소가 안전하다고 보여서 사용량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코치닐 색소는 중남미에 분포하는 선인장의 기생충인 연지벌레를 건조시켜서 제조한 천연 색소입니다. 연지벌레의 암컷을 말려서 알코올성 용액으로 추출해서 알코올 성분을 제거하고 얻어진 농축물로 만들어집니다. 코치닐 색소는 딸기 우유뿐만 아니라 오렌지 주스, 빵, 과자, 아이스크림과 같은 가공품이나 화장품에도 자주 사용됩니다. 코치닐 색소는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데다 색깔을 선명하게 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서 적황색 계열의 합성 착색료를 대신할 수 있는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치닐 색소를 추출하는 과정에서 특정 단백질 요소가 함께 추출되는데 이에 민감성을 보이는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는 코치닐 색소를 알레르기 유발 의심물질로 규정하고 주의 당부하고 있으나 코치닐 색소는 알레르기 반응 외에도 급성 장염 유발, 과민성 쇼크, 유전자 손상 유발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용색소 적색 이 호, 적색 삼 호, 황색 오 호와 같은 타르 색소 대신 코치닐 색소가 안전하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이런 천연 색소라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식용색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식품 포장 겉면의 원재료명을 참고하여 식품 첨가물 개수가 적은 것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타르 색소가 첨가된 인스턴트 간식의 섭취를 자제해야 합니다. 또한 인스턴트 간식보다는 채소 및 과일과 같은 신선한 식품을 먹는 편이 우리 건강에 좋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하지만 보기 좋은 떡을 만들려면 색소는 필수입니다. 보기 좋은 떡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할지도 모릅니다.